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잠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잠언이라는 말은 여러 가지로 표현되는데 격언 혹은 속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즉 우리가 누군가를 가르칠 때 이 가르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야기로 말하는 것이에요. 설화 이렇게 표현하죠. 어떤 진리를 가르치려고 할 때 깨닫게 하고 실천하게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만들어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머릿속에서 무한한 상상력을 동원해서 깨닫게 하고 또 감동되게 하고 또 아, 나도 저렇게 할 수 있겠구나. 기억이 오래 남는 방법이에요. <clears throat> 어렸을 때 들은 이야기들이 어른이 돼서도 기억나는 그런 이치입니다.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 철학적으로 가르치는 방법이 있어요. 이치를 따져서 아주 논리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방법이죠. 학교에서 <clears throat> 선생님들이 또 고등학문을 배우는 대학에 가서 교수님들이 이런 식으로 가르칩니다. 좀 어렵기는 하겠죠. 그러나 논리적이죠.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이 바로 잠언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간단한 말이에요. 이 짧은 말 속에 지혜를 담아서 기억하기 좋고 누구나 실천하기 쉽게 가르치는 것. 그 말씀이 바로 잠언이다 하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 어른들이 말할 때 이런 말을 하죠. 옛말 그런 것이 하나도 없다. 이런 것들이 바로 잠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경험 속에서 얻어지는 지혜를 사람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또 자식들에게 이렇게 전해주게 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듣고 간접 경험을 하는 거예요. 결국 모든 교육이라는 것은 경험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알고 바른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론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중요한 경험들, 인생의 아주 중요한 경험들은 단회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clears throat> 딱 한 번 경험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좋은 예는 아니지만 죽음이라는 경험. 죽음은 딱 한 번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죽는 것을 보고 내가 그걸 보면서 깨달음을 얻어야지, 죽어봐야 알겠다. 이건 잘못된 말이에요, 사실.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거니까. 또 조금 기간이 있지만 청춘이다, 청년의 시기다 하는 거예요. 그것도 지나가요. 젊은 분들 젊음을 자랑하고 사는 건 좋지만 그거 지나갑니다. 세월 가면 갈수록 빨리 지나갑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이 청춘이 다 지나간 다음에 생각해보자 한다면 이거 벌써 늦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경험일수록 단회적인 것이요. 그래서 첫 경험이 계속 이어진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게 주어지는 이 새로운 사건과 경험을 어떻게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겠는가 <clears throat> 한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다른 사람의 경험을 내가 미리 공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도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다행이죠. 이것으로 바로 지혜를 얻는다. 이게 지혜라. 즉 다른 사람이 경험하고 내게 말해주면 내가 해보니까 하는 얘기죠. 그걸 잘 들어서 간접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어떤 경우에는 내가 직접 경험하는 것보다 더 확실하게 경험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생각 없이 경험하는 거잖아요. 처음 경험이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자기가 경험한 것들을 생각해서 설명해 주는 것이거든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러므로 어찌 보면 내가 직접 경험한 것만 좋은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경험이란 생각보다 먼저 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내가 당하는 거니까. 그런 환경을 갑자기 당하는 거니까. 즉 생각이 경험 뒤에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경험을 그 사람이 생각해주고 설명해 줄 때 그것을 내가 잘 받아들일 수 있다면 직접 경험하지 않고도 잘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예를 또 들어볼게요. 내가 부자가 되어본 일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나 이미 부자가 된 그러나 돈 때문에 갖은 고생을 다 해본 사람이 설명을 해줍니다. 돈, 그거 좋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너무 탐내지는 마시오. 내가 살아보니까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벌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해야 되고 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고 나중에 보니까 다 그렇더라. 그리고 지키기 위해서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런 얘기를 듣게 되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돈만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리고 아, 나는 오늘 이것으로 그냥 만족해야 되겠구나. 부자가 아닌 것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 간접 경험이죠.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이렇게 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아니, 그거야 돈 많은 사람들이 말이지. 나는 고생을 해도 심지어 돈벼락을 맞아 죽더라도 한번 가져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말해요. 이게 미련한 거예요. 이걸 꼭 경험해 봐야 되겠냐 하는 그런 질문이죠. 여러분, 경험이라는 것이 어느 면에서 힘든 겁니다. 왜냐하면 그 후유증이 오래 가거든요. 상처가 오래 가는 거예요. 사랑, 그죠? 경험해 봐야 안다 하지만 그거 경험해 보고 나서 그리 좋지 않습니다. 사랑의 노래는 기쁜 거 별로 없어요. 다 서글프지. 아픈 상처를 얘기하고 아픈 만큼 성숙해져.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clears throat> 그 상처들이 다 있다 하는 것이. 그래서 잠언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뼈아픈 많은 경험을 통해서 얻고 깨닫고 느끼고 이런 것들을 집약해서 한마디로 우리에게 딱 말을 해주면 그 뜻을 잘 받아들여 내가 깨닫고 내 경험으로 삼아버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내가 이 일을 다시 경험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미 알고 있는데 지식이 돼버리는 거니까. 저 앞차가 사고 나는 걸 보고 아니 내 차도 또 사고 나봐야 됩니까? 적어도 그만한 지혜는 있어야죠.
그게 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지혜를 얻는다, 이런 말도 하는 거예요. 이 지혜를 배우려면 지혜를 베푸는 자를 믿고 존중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는데 <clears throat> 그걸 마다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배우는 사람, 즉 가르침을 받는 사람은 누구든지 가르치는 사람을 신뢰하고 존경할 줄 알아야 돼요. 선생님은. 그래야지 교육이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만약 누군가가 중요한 교훈을 가르치는데 듣는 사람이 에이 무슨 말을 해, 그럴 리가 없어, 이러고 듣는다면 그건 끝나는 거예요. 그 귀한 시간을 그냥 허송세월하는 것이죠. 돈 주고 배웠다면 정말 돈이 아까운 거죠. 자기로 말미암아서. 그러나 내가 그걸 믿고 신뢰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 이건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되겠구나, 피와 살이 되겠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잠언 배우는 동안에 그런 지혜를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잠언은 매일마다 한 장씩 읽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정말로 이 살인도 면하게 한다는 능력이 있는 책이 잠언입니다. 자, 1절부터 보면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clears throat> 이 잠언이라는 말을 한자로 보니까 바늘잠과 말씀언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즉 바늘로 콕 찌르는 것과 같은 말씀이다. 따끔하다는 거죠. 사도행전에도 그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마음에 찔려 하는 거죠. 경계의 말씀, 훈계의 말씀. 받는 자세부터 여러분 항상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는 태도. 내가 이 말씀이 내 인생의 경계가 되는 말씀을 그렇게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 잠언은 대부분 솔로몬이 썼죠. 여러분의 편집 과정을 거치면서 다른 몇 저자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 3000 잠언을 썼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어요. 성경에 있는 잠언은 1000개 정도 그 밑이죠. 이 솔로몬, 이 대단한 왕 아닙니까?
그랬기 때문에 모든 것을 넓게 경험할 수 있었어요. 하고 싶은 일도 다 해볼 수 있었죠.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이런 많은 경험을 할 수가 없죠. 그럴 일도 없고 우리 뭐 이렇게 만나는 사람 하는 일이 거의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많고. 근데 솔로몬은 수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죠. 왕이니까. 그 경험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보통 감당할 능력도 없으면서 또 소원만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솔로몬은 왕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져봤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봤어. 그러므로 그가 대신 다 해본 얘기를 우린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해볼 필요가 없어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 젊었을 때. 인생 이것저것 다 경험해봐라. 근데 성경을 보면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유익 가운데 하나예요. 굳이 해볼 필요가 없어요. 이거 시간 낭비예요. 특히 악한 일. 뭐 술도 먹어보고 담배도 펴보고 그거 다 몸 버리는 일이에요. 그런 얘기 듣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런 40년 동안 가진 부귀영화를 다 누려본 왕이었어요. 그런 사람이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지금 전해주고 있는 것이니까 여러분 받아들일 수 있는 한 다 받아들일 수 있는 한이 아니죠. 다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또 그는 왕일 뿐만 아니라 뭘로 유명합니까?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지혜로운 사람. 이걸 알아야 돼요. 사실 내가 경험해 봤다고 해서 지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미련한 사람은 한평생 경험하고도 그 속에서 죽어도 생각나는 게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어요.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보면 안타깝죠. 옆에서도 이렇게 보여요. 저 사람은 저런 귀한 경험을 얻었네. 그럼 다시는 그런 일을 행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또 그러고 있어요. 그게 미련한 거, 우매한 자죠. 즉 지혜로운 자는 경험 없이도 알고 어리석은 자는 그 속에서 죽어도 모른다 하는 그 이치예요. 여러분, 애를 낳아보았다고 자기가 산부인과 의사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낳기만 한 것이. 그 차이를 알아야 돼요. 아이를 못 낳아본 남자가 산부인과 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경험 만능주의자, 경험 권위주의자, 내가 해보니까, 내가 아는데 이러지 말란 말이에요. 지혜 있는 사람은 딱 한 번 경험하고 남 100번 경험한 것보다 더 잘할 수 있다. 이 차이죠. 솔로몬은 20대 왕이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요. 1000번제를 드리면서 기도했어요. 자그마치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러분. 그 자체가 벌써 하나님께 열납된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물어보세요. 너는 내게 구하라. 내게 무엇을 줄까? 그게 뭘 구합니까? 하나님, 지혜로운 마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지혜를 구했다는 것을 크게 칭찬하십니다. 좀 물질도 있고 건강도 있고 뭐 승리도 있고 장수도 있고 구할 게 천지잖아요. 여러분은 뭘 가장 먼저 가장 많이 구할 것 같습니까? 다 구하겠죠. 매일마다 꼭 구하니까. 그러나 솔로몬은 보이지 않는 것, 이기적이지 않은 것, 지혜를 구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그 지혜를 주셨어요. 전무후무하게 지혜를 주셔서 그는 지혜의 왕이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유명한 거예요. 세상에 왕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 지혜로운 자가 많은 것을 또 경험까지 합니다. 그래서 지식 플러스 실제적인 경험, 그것을 다 갖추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얼마나 편해졌습니까? 내가 직접 안 해봐도 돼. 그냥 받아들이면 이게 내 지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는 길이 성경 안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솔로몬도 그래요. 지혜로운 자이면서도 때때로 어리석을 수가 있습니다. 왜? 잊어버리거든. 교만해지거든. 이 지혜로 아무리 충만해도 인간은 지혜롭게 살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란 이 왕도 결점도 있고 잘못한 일도 있어요.
이것도 우리에게는 교훈이 되는 거예요. 아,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그의 지혜를 샅샅이 받아들이라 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잘못한 가운데, 아, 세상이 이런 게 있더라. 나는 몰라서. 그러면 그 결정과 허물 속에서 고백하는 지혜를 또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이. 우리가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이 지혜를 받아들일 때 우리 인생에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 진짜 지혜로운 자죠. 이게 바로 교육 방법이에요. 그래서 2절부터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의롭게 공평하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이렇게 돼 있어요. 내일부터 자세히 우리가 볼 거예요. 즉 문제는 중요한 것은 지혜를 받아들이는 데 있는 거예요. 또 그 지혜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물질로 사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 삽니다. 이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 지혜를 잘 받아들이고 사용해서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가 잠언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지혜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 소화해서 우리 인생에 잘 적용할 수 있는 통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바늘로 찌르는 듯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다 좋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살을 도려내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말씀으로 느끼고 순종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이 험한 세상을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다른 무엇보다도 지혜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성경에 담겨 있는 이 지혜의 말씀, 솔로몬이 경험한 여러 가지 성공과 실패의 경험담들을 우리가 미리 보고 받아들여서 우리 생에는 이러한 일이 좋은 것은 더 좋게, 또 나쁜 것은 반복되지 않게 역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고, 또 이 잠언 말씀을 자꾸 묵상하고 또 암송해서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